일단 쏨땀, 쏨땀. 꺼무양 맞대, 꺼무양. 이렇게. 그 훈연을 하네, 훈연. 500 ครับ
아이스 했어?
ข้าว
뭐?
500 ครับ 그냥. 아, 잠깐만, 나 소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주면 냄새가
아, 나 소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짠! 나 이거 빨리 먹어보고 싶어. 현기증 난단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저희는 지금 해변에서 나와가지고요. 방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스킵하고 들어가려고요. 뭐 먹을 데가 있네, 아니면 별거 아니면 포장을 해서 방에서 먹을까 하는데, 지금 여기 동네에 이런 날파리들 엄청 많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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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달라붙어요.
와, 조니 워커, 블랙 라벨.
저런 날파리들이 우리 방에도 없으리라는 법이 없거든요. 바깥에서 뭐 먹을 때 저런 게 꼬이면 또 짜증나지? 한번 봐야겠죠. 뭐가 있는지. 이거 아까 여기서 굴 같은 거, 예.
Oyster? 아,
아, 굴이네, 굴.
맛있겠다.
이런데 좀 천천히 가본 거. 아, 감자, 아, 프렌치라인 됐고.
프렌치 프라이.
아, 이거 팟타이 같은 건가? 처음 볶아주는 것 같아. 계란 넣고. 세븐일레븐 여기 있고요.
일로 가, 일로.
오른쪽에도 지금 뭐가 있으니까 면인지 뭔지 모르겠네.
저거?
여기는 꼬치, 소세지랑 이런 거 많이 먹어봐서. 저기 위에도 가보면 이렇게 과일 가게 아까 봤던. 지금 일단 아까 굴전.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걔 다리 밟을 뻔.
꽤 그럴 뻔했지. 지금 굴전 괜찮지? 아까 그거 괜찮을 것 같지?
어.
해산물 신선하겠지? 뭐 그거야 뭐.
어, 힙한데?
힙한데 가봐야지.
아니.
야채 가게도 문 닫고요. 항구 쪽으로 가도 없겠지? 한번 그쪽으로도 한번 가보자.
한번 가봐. 밥인가?
그 훈제치킨이야, 치킨.
아.
기름 쏙 뺀 통닭 있지? 우리 잘 먹는 거. 그거야.
아, 힙한데?
힙한데, 여기가 제일 힙한데. 뒤에 조심.
어.
소세지랑 무빙도 있네, 빙.
저거?
응. 밟을 뻔한 게. 가게들이 다 6시면 문을 닫네요, 상점들이. 뭐, 과일 가게건, 뭐, 이런, 파는 데건, 이거 면 볶은 거.
저 뭐야?
대부분 6시에 다 문을 닫네. 이렇게 팔더라고. 여기 뭐니? 아, 새우 구운 거. 저기 봐봐, 그림 꺼무양 같은 거 아니야, 저거?
아,
항정살. 아, 항구 쪽으로 가봐야지.
가봐야지. 술 사야 되겠다.
어둡네. 물 두 개가 있고, 아, 그지. 물도 하나 사야지. 라면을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아, 진짜 여기 없네.
아, 아까 배 내릴 때는 그렇게 북적북적 대더니만 지금 이제 다 퇴근하고 없어요. 한산해요.
야.
그러니까 낚시하러 이런 데 많이 오나 봐. 낚시하는 사람들이. 근데 이 벌레들이 너무 많아.
아까 봤던 그렇게 사원 같은 데가 이렇게 저녁에는 불이 이렇게 나오네요. 무엇을 사서 들어갈까요? 일단 맥주랑 물을 좀 사고요.
맥주 2캔, 물 하나, 얼음 하나.
물 큰 거 하나. 얼음까지?
너 소주 먹어야 되잖아.
냉장고 있잖아.
오케이.
아, 냉장고 안 시원한가?
시원하지?
그 다음에 라면은 있는데 라면 가지고 가니까 아까 뭐 굴전? 아니면 무빙?
굴전.
굴전? 나는 과일도 먹고 싶다.
과일 좋지. 자, 양문이. 자, 이제 오늘 저녁에 안주 사러 갑니다. 야, 저기부터, 아, 항정살부터?
중요한 거는 안에 이렇게 막 우리 같은 방 안에서
아, 일단 그건 나중에. 오케이. 이거 꺼무양 돼지 목살이래요. 그래서 꺼무양 이거 하나 먹자. 이 꺼무양 하나랑 과일.
나도 그게 더 나을 것 같아.
꺼무얌이래, 꺼무얌. 꺼무얌. 여기는 쏨땀. 꺼무얌. 꺼무얌. 쏨땀, 쏨땀. 이게 꺼무얌 같아, 꺼무얌. 이렇게. 그 훈연을 하네, 훈연. 훈연. 이걸 딱 해서 이게 훈연.
여기가 맛집인가 봐요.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도 한 30분 기다리라고 하는데 30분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아, 맛있겠네요. 꺼무양. 그리고 여기는 지금 보니까 쏨땀이 일반 쏨땀이 아니라 개쏨땀일 확률이 있는데, 아, 개쏨땀이면 좋겠는데? 아니면 일반으로 해주나? 모르겠다. 세븐일레븐에서 맥주랑 물이랑 사가지고 갈 거고요. 과일은 사러 갔는데, 아, 딱 먹을 만한 과일이 없어요. 뭐 귤이랑 사과밖에 없어서, 그리고 잘라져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과일은 다음에 사는 거로. 여기 지금 장사 잘 되는 집 앞에다 이렇게 놓으면, 세븐일레븐 앞에다 딱 놓으면 되지, 저기. 아니, 식는다고요. 지금 미리 사면. 맥주 시원하게 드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이 퇴근하고 다 이제 집에 들어가는 시간대여서 다 포장을 해서 가는 것 같아요. 태국 사람이건 베트남 사람이건 동남아 사람들은 포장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식값이 싸니까 포장을 해서 뭐 그냥 먹는 거지. 꺼무양. 우리 앞에 있었던 사람인 것 같아. 지금 빨간 옷 입은 사람. 사람이 계속 와요. 맛집, 맛집. 여기도 사람 이렇게 오고. 와, 맛집이다, 맛집. 맛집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쏨땀 가격을 물어봤는데 저 사람도 모르는지 영어를 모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응.
네, 모른다고. 오, 찰밥. 밥하고 있어, 밥.
쏨땀.
이렇게 밥을 찰지게 해서 포장을 다 해놓나 봐, 봉지에. 밥을 지금 바로 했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운 밥을 저렇게 봉지에다 저렇게 넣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 거. 저 꺼무얌. 응.
30분까지는 안 걸려. 그냥 오래 걸린다고 그냥 러프하게 얘기하는 거야.
러프하게.
그거는 국룰이야. 그래야
미리 챙겨놓을까, 우리가?
주겠지?
바쁘니까. 이렇게 많이 주네.
สมุดแม่ไปไหน
아, 얼음 안 사도 소주 괜찮을까?
나 뭐 하나 먹어봤거든.
응, 맛있어?
맛있어. 응. 게 아니야. 게 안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갔어? 저기 쏨땀이야?
되게 맛있어.
대박. 오, thank you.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20 ไปหนูข้าวเหนียวเพราะว่ามันร้อนจากถุงละ10 บาทได้ถุง20 บาท3
코카로이카?
Rice 했어? 뭐?
코카로.
밥 했냐고.
뭐? 아니, 이거.
อันไหนลูก
이런 거 자꾸 하지 말고.
ตำไทยไข่เค็ม80ข้าว เป็น100ค่ะ
까오. 까오,
One rice.
ไว้
One rice.
ขอข้าวเลยครับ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꺼무양.
꺼무얌.
20ปกติ แต่มันร้อนเอา20ก็ได้
꺼무양 넣었어? 꺼무양, 꺼무양.
안 넣었어. 꺼무얌 없어. 이거 얼마?
อ๋อคอหมู
꺼무, 오케이. 꺼무얌.
เป็น200
카우라이깝?
아, 200.
200.
Very good.
짭.
ไร
Thank you.
코코카, thank you.
Thank you. Korea. South Korea.
지금 밖에서
와, 쏨땀 냄새 방에서 엄청 날 수도 있겠다.
쏨땀이랑 그다음에 나 sticky rice는 지금 안 뜯어도 될 것 같아.
꺼무양. 그러니까 얘는 그냥
꺼무얌이 이게 뭐냐면 항정살인데요. 이게 그 항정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되게 양도 많고 야채랑 이렇게 주고 해서 얘는 120바트, 120바트면은 대충 그냥 5 곱할게요. 120면 6, 6, 한 5,000원 정도 하는 거고요.
4,800원, 5,000원. 얘는 4,28, 3,000원.
쟤는 이 70바트, 74, 28, 3,000원 정도 하는 거고, 10바트, 아주 토탈 다 해가지고 200바트, 200바트면은 10,000원이 좀 안 돼요.
얘는 10바트. 해서 다 8,800원.
그러니까 9,000원 정도 하면, 9,000원 정도 생각하면 돼요.
근데 양이 많아.
양이 굉장히 많죠. 9,000원에. 근데 쏨땀이 굉장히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방에서 이렇게 해서 바깥에 야경인데 섬이니까 야경이 별거 없지만 밖에 날파리가 어? 날파리 하나도 없어. 근데 날파리가 엄청 많았는데 하나도 없네.
야, 잠깐만. 얘 때문에. 아, 나 먹어볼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서 문이랑 이렇게 해서 오늘 술 한잔 할 겁니다. 방에서 시원하게 쾌적한 분위기에서.
아, 쏨땀 냄새 날 수도 있지만 내일 아침에 식사.
잠깐만. 그 대신에 여기에다 뭐 좀 어허, 좀 들어오긴 하나 봐요.
오씨, 이거 봐. 있잖아. 들어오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는 소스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소스는 냄새가
나 잠깐만. 나 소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갖다 놔주세요. 나 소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자, 저도 오늘은 소주 한 잔 왜냐면 맥주를 너무 많이 먹었더니, 아, 니가 그래가지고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조심해야 돼.
야, 근데 이거 야채 딱 고추장인데 아직은 풀긴 좀 그렇죠?
앞접시로. 응. 아, 풀지 마.
아, too much desu?
여기서 풀자.
오케이.
그, 진짜?
앞접시 컵. 컵 있으면 좋겠네. 어떤 컵? 아, 그거 어디서 가는 거 갖고 와요?
손잡이 컵. 가져왔어.
재빨리 가져와세요.
다 챙겨왔지.
재빨리. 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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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방세는 UJ Apartment에서 챙겨온 저 컵인데 손잡이가 있는 컵입니다. 국내 도입이 굉장히 좋지요.
좀 이따 라면 먹게 되면 여보도 라면 이거 딱 하고.
자, 이걸 앞접시용으로 쓰겠습니다.
짠! 나 이거 빨리 먹어보고 싶어. 현기증 난단 말이야.
알았어, 빨리. 자, 짠하겠습니다.
자,
자, 와, 코시창.
아, 사과까지 이렇게. 야, 근데 신기하다. 맛있다.
아니, 고추 이걸 먹으면 돼.
네, 맛있다. 이거 여보, 5,000원이면 엄청 싼 거네.
맛있네. 엄청 싼 거야.
밥이랑. 그러니까 내가, 응? 우리 꺼무하다 쏨땀 했더니 그 옆에 현재가 얘네 둘이 같이 먹어야 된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남자애도 데리고 빼리고 막 이러잖아.
느끼하니까. 맛있네.
이 소스 찍어 먹어도 되는데 내가 보기엔 소스 안 찍어 먹어도 돼. 충분히 양념이. 근데 여는 순간 냄새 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래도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소주 먹으니까 너무 좋아. 맥주는 너무 배불러가지고 내가 통풍 걸릴 것 같아. 와, 진짜 맛있어. 꺼무야. 아, 밥이랑 먹어도 맛있겠고. 좋다. 야, 근데 되게 웃긴다.
그러니까.
몇 시야? 8시면 다 집에 가나?
아니, 아까 <laughs> 뭘 집에 가냐, 날파리. 바글바글했거든, 날파리가.
아, 내가 쏨땀 먹어볼게.
쏨땀?
쏨땀 기대돼.
아, 진짜 맛있어.
개쏨땀 아니네.
역대급이었어요, 먹은 것 중에. 아, 별로구나. 표정 봐라, 별로네.
그리고 이 위에 무슨 튀김 같은 거랑.
튀각 아니야, 튀각?
맛있네.
<clears throat>
여기 맛집이네. 70바트면 엄청 싸네.
야, 근데 어떻게 여기 코시창 섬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거를.
그러니까
야, 이거 국내 도입이 너무 시급합니다.
맛있네. 찰떡궁합.
아.
탁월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지금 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지금 꺼무양이랑 쏨땀이랑 먹는데 음식도 맛있고, 그리고 지금 에어컨이 이렇게 딱 있어서 시원하고, 둘 다 지금 개운하게 샤워를 해서 시원하고, 밖에는 지금 깜깜해서 바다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창이 커서 기분 좋고, 제일 좋은 건 맛있는 음식과 짜증나는 황철이 같이 있어서 좋고.
강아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항정살을 줬더니 와서 저렇게, 야, 그 비싼 항정살이야. 어딨어?
응.
먹고 있어? 이제 계속 있는다? 안 가고? 기다려. 우리 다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줄게. 야, 얘 희망 고문하지 마. 야, 얘 사람 먹기도 없는 걸. 아, 너 진짜. 사람 먹네. 쟤 이제 계속 있는다. 어떡해.
이제 안 돼.
야, 고기만 봤는데 과자 먹겠어? 응, 과자 잘 먹네.
더 좋아해?
한 번에 다 주지 말고 좀 조금씩 줘. 이제 저러고 앉았어. 이제 쟤 우리 먹을 때까지 이제 어떡해. 저러고 앉아가지고. 근데 과자는 어차피 저희가 저번에 방생비치에서 샀던 건데 맥주 먹고 남은 거예요. 어차피 못 먹어. 그래가지고 뭐 강아지 줘도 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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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자리 잡고 야, 저 이렇게 불쌍한 표정이야. 너 그렇게 불쌍한, 야, 불쌍한 표정도 씨, 야, 눈 씨, 어떡해. 어머, 야, 눈 계속 여기만 당신만 봐. 어머, 어떡해, 얘 좀 봐. 불쌍한 표정. 개를 안 좋아하지만 얘 보니까 야, 이제 귀엽네. 응?
귀엽지?
약간 그 표정이나 이런 게, 응?
응.
그러니까 개를 진짜 좋아하고 반려견으로 키우면 저런 표정들이, 응?
응. 확 대봐.
이쁘겠네.
응. 그래서 발 좀 봐.
응.
<clears throat> 그리고
쏨땀은 70바트인데 양이 엄청 많아요. 2,800원, 3,000원인데 지금까지 먹은 쏨땀 중에 양 제일 많은 것 같아. 맞아. 과자 좀 더 줘. 과자는 어차피 못 먹으니까.
좀 많이 줄까?
한 주먹 줘, 한 주먹. 개가 잡식이지?
응, 잡식인데 저런 거 많이 먹으면 안 좋아.
뭐 하는 거야, 쟤? <laughs> 이번에 많이 줬어, 많이 줬어. 한 일곱 조각 돼. 와. 야, 뒤로 한번 발라당 까줬더니 7조각 주니까 좀 이따는 물구나무 서기 하는 거 아니냐, 너? <laughs> 막 물구나무 서기 해가지고 여기서 막 재롱 펴가지고, 씨, 아싸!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너?
뒤로 덤블링하고.
응, 어.
<laughs>
도마뱀이 들어왔어요. 아, 저기 도마뱀이 있는데 애 아빠가 못 잡아.
이거 봐.
아,
꼬리 자르는 거 봐.
꼬리 잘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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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와. 와. 얘 살려줘야 돼. 바깥으로. 그래, 거기 있잖아. 잡아서 바깥에 내보내줘. 응. 죽이면 안 돼. 죽이지 말고 문 열어서. 응. 그렇지. 죽이면 안 돼. 아.
내보냈어? 내보내야지. <laughs> 안 나갔어?
나갔어.
봤어? 나간 거 맞아?
어.
빤스 털어봐.
없어, 나갔어.
이거 봐요. 이게 도마뱀 꼬리예요. 이게 와, 도마뱀이 진짜. 근데 얘 꼬리 다시 나오잖아.
응.
와, 그 진짜 무서운 놈이네. 도마뱀, 도마뱀.
새끼 도마뱀 줄까?
야, 그 강아지 과자 겁내 먹고 갔어?
쟤들
왜냐면 도마뱀은 위해 동물이 아니고 위해 곤충이 아니어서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런,
도마뱀은 우리한테 도움을 주는 동물이야.
아이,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방에 있잖아? 그러면 잡아서 내보내야 돼. 아니, 제가 타고 올라오면 어떡할 거야?
너 아까 내가 과자 건네줬는데 너 이 새끼 어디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고 이 새끼들 건방지게 아주 그냥.
이 새끼 보더니 와. 야, 들어와. 오라니까 와, 근데?
아니, 친구들도 잔뜩 있어. 줘봐.
아, 됐어. 다 와. 하지마, 얘만 해. 아우, 피곤해. 야, 오라니까 와? 야, 친구들 있는데 쟤만 오라니까 와?
응.
그지?
친구 셋이 막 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야, 야, 야 했더니 친구 셋이 막 쳐다봐.
응.
친구 셋이 막 놀다가 또 쳐다봐.
응.
그냥 나머지 두 마리가 그래서 또 쳐다봐. 근데 이 새끼랑 나랑 여기 딱 맞췄어.
응, 응.
그래서 또 아! 나 아는 새끼야. 또 나오는 거야. 존나. 근데 막 달리면서 한번 쳐다봐. 아는 새끼라고.
야, 다시 와와 했잖아.
응.
와와 했더니 와?
어디 막 쭉 나와.
과자 먹고 있어. 근데 지금 방금 그 친구가 와와 했는데 무서운 것 같아. 야, 너 먹티? <laughs> 야, 여자친구 있나? 야, 아까랑 다르잖아. 아까는 이렇게 먹고 응 하고 막 <laughs> 배도 보여주고 막 이랬는데. 여자친구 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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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줄 테니까 친구들이랑 나눠 먹을래? 근데 절로 가. 절로 가봐. 야, 친구들 없어? 거기 있는 거 깨끗이 다 먹어. 그렇지. 거기는 깨끗이 다 먹어.